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 참 좋습니다. 어제 비가 좀 내리고 난 다음에 아주 날씨 참 좋습니다. 하늘도 맑고 푸르고 잔디도 푸르고. 오늘은 전원주택, 아름다운 전원주택, 아름다운 전원주택, 힐링할 수 있는 전원주택, 좋은 주택을 매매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 기산리, 기산리에 있고요. 어, 이 키포인트는, 이 위치 키포인트는 어, 로스팜 씨씨라고, 어, 송추 아이 씨씨, 송추 골프 연습, 골프장, 로스팜 골프 연습장, 연, 어, 씨씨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그 바로 옆에 붙어 인접하고 있습니다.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은 더 좋겠고요. 다른 면에서도 키워드는 뭐 이 장점은 공기 맑고 산 좋고 물 좋고 그렇죠. 참 키워드 또 하나 있습니다. 기산저수지 출렁다리가 여기서 도보로 가능합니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도보 가능하죠. 뭐 천천히 산책, 산책할 겸 도보도 가능합니다. 보다시피 아주 아주 좋지 않습니까? 대지 면적은 이백이십오 평, 계획관리입니다. 계획관리. 대지가 지목은 대, 계획관리 이백이십오 평, 건평은 사십삼 평, 일 층 이십육 평, 아니야, 일 층이 이십육 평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층이 십칠 평, 합쳐서 사십삼 평입니다. 방은 일 층, 이 층 해갖고 다 되고, 뭐 넓은 방, 넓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을 따로 이렇게 꾸며서도 됩니다. 오셔갖고 방이 더 필요하시면 꾸며서도 되고요. 워낙 잔디 정원, 정원을 아주 잘 관리하셨습니다. 보다시피 잘 관리하셨습니다. 주 구조는 목구조입니다. 통나무. 요새 이런 집 참 귀하죠. 이 전체 소나무로, 소나무로 딱 해갖고 집에 들어가는 게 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건강한 집입니다. 자, 한번 내부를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어때? 좋죠? 어저께 요런 집을 찾으시는 운정 신도시 사모님이 있는데 그래서 달려왔습니다. 그 사모님이 이런 집을 찾, 찾으셔갖고 서둘러 달려왔습니다. 잔디도 관리 잘하셨고 이 소나무도 참 멋있죠. 야, 소나무도 멋있습니다.
조그맣게 또 연못도 하나 있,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휴, 어휴, 어휴. 자, 일 층은 이십육 평이고요. 여기 거실입니다. 시원하네요. 에어컨도 안 틀어놓는데 지금 바깥 나왔을 때는 한 이십팔 도 정도 될 것 같은데 시원합니다. 그리고 겨울에 배치카, 배치카를 쓸 수 있게 이렇게 준비되어 놨습니다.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일 층은 이십육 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용도실, 욕실, 뭐 세탁기도 놓고 사용하는 곳이죠. 너무 좋습니다. 전체가 다 소나무입니다. 거의 못을 안 사용 안 하고 맞춰서 한옥 집 건축할 때 그, 그런 구조로 용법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겨울은 또 이런 집은 따뜻하죠. 일 층 욕실 두 개. 자, 이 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일 층은 이십육 평이고요. 자, 이 층은 십칠 평. 어, 넓은 방과 거실과 그 다음에 테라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붙박이장으로 나무로, 나무로 만들어 갖고 소나무로 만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방이 더 필요하시면 좀 용도를 좀 또 오셔서 이런 나무 구조로 해서 다시 건축을 하시면 됩니다. 밖에서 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금액도 그렇게 비싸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 층에서 본 정원입니다. 이 층, 일 층 이십육 평, 일 층이 십칠 평, 합쳐서 사십삼 평이고요. 건축연도는 이천일 년도인데 집이 아주 튼튼해서 아주 괜찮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일단 동영상 촬영해 봤습니다. 아마 더 좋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기산리입니다. 기산리. 파주시 광탄면 기산리. 송추 아이씨, 아, 씨씨 클럽이라고 있죠. 그 다음에 기산 저수지, 출렁다리 있는 쪽입니다. 공기 맑고 건강한 힐링하우스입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매물 접수 받아서 신속하게 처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땅쟁이였고요. 오늘도 행복하십시오.